오늘 김민주 씨의
눈누난나 민주난나. 둠칫둠칫 눈누난나 민주난나.
하나, 둘, 셋.
막상 이렇게 보니까 너무너무 좋네요. 위즈원과 함께한 모든 순간들이 정말 빠짐없이 행복했습니다. 앞으로도 변함없이 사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내 이름이 귀여워인가? 왜 귀여워라고 부르지?
김민주 사랑.
난 네가 좋아. 난 네가 좋아.
있잖아, 민주가 위즈원 사랑해. 이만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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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이만큼 민주가 위즈원을 사랑합니다. 걱정 말아요. 좋은 일도 나쁜 일도 당신과 함께 견딜 테니.